하나님께 부요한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느 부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죠. 자기 재산 천국으로 가져가면 안 되겠냐고 막 이렇게 졸랐답니다. 하도 졸라대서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안 된다고 하셨지만 부자가 하도 졸라대니까 마지못해 조건부 허락을 해주셨어요. 어떤 조건이냐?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가져와도 좋다. 근데 조건이 있다. 천국에 올 때 내 재산을 이렇게 가방 하나에만 담아가지고 와라. 그러니까 재산이 많지만 가방 하나에만 가지고 오라는 거죠. 그래서 부자가 머리를 썼어요. 이리저리 고민하다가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금괴를 만들어서 가방에 넣어서 그 금괴를 가지고 낑낑거리며 천국을 갔답니다. 천국 문 앞에 도달했어요. 천국 문을 지키고 있던 베드로가 이상한 큰 가방을 가지고 오는 부자를 보자 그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를 보자고 열어보라고 했어요. 부자가 가방을 열었어요. 그랬더니만 가방을 열어본 베드로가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니, 천국 도로 포장용 보도블록을 뭐하러 이렇게 잔뜩 가져왔습니까? 여러분, 부자의 뜻이 뭘까요? 부자는 뜻이 뭘까요? 뭐라고 사전에서 정의하는지 아세요? 부자? 부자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부자는 뜻은 재물이 많아 살림이 넉넉한 사람. 재물이 많아 살림이 넉넉한 사람. 듣고 나니 좀 소박하다는 느낌 안 듭니까? 옛날에 정의된 것 같아요. 요즘 부자들 어떤가요? 요즘 부자들이 그런가요? 재물이 많아 살림이 넉넉한 사람을 우리 부자라고 부르나요? 요즘 부자로는 이런 정의로는 설명이 충분치 않은 것 같아요. 요즘 부자는요, 재물이 많아 전국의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재물이 많아 빌딩을 몇 채씩 가지고 있는 사람, 재물이 많아 아파트와 빌라와 고급주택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정도 돼야 부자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요즘은요, 그것도 더 큰 부자들이, 더 큰 재산들이 많은 부자들이 하도 많아서 땅이 좀 많다고, 집이 좀 많다고, 빌딩이 있다고 부자 소리 못 듣는다고 해요. 스스로가 부끄럽다고 한답니다. 어쨌거나 우리 모두는 사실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부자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한때 그런 광고 멘트도 있었죠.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면 좋지요. 많은 것, 많이 있다는 것, 또 많이 쓸 수 있다는 것, 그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부자, 기독교 성경에서는 부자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긍정적으로 볼까요? 부정적으로 볼까요? 어느 교회 주일학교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누가복음 16장에 나와 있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답니다. 내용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부자는 살아있는 동안 대단히 호강스럽게 잘 살았지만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지옥에 떨어졌어요. 죽어서. 거지는 어떻게 됐어요? 불쌍하게 살았지만 죽어서 천국에 가게 됐다는 얘기를 해준 겁니다. 자, 이야기를 다 해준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짓궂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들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두 사람 중에서 어느 사람이 되고 싶으냐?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질문을 받으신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사실 고민이 되죠? 고민이 안 되나요? 되죠. <laughs> 이 아이들도 쭈뼛쭈뼛 대답을 못하고 있다가 아주 똑똑하게 생긴 남학생이 손을 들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선생님, 저는요, 살아서는 부자같이 되고요, 죽어서는 나사로같이 되고 싶어요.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에 쏙 드는 답변 아닌가요? 여러분, 부자란 무엇일까요? 무엇을 부자라고 할까요? 어떤 사람이 부자일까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자인가요? 혹은 많이 쓸 수 있는 사람이 부자인가요? 아니면 지금 많이 쓰고 있는 사람이 부자인가요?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는 부자라고 하나요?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 때때로 부자의 기준이 모호한 경계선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부자라고는 하는데, 재물이 많다고는 하는데, 재물이 많이 쌓아두고 있긴 한다고는 하는데 그 씀씀이를 보면 전혀 부자 같지 않아 보이는 경우가 종종 우리 곁에는 있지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 친척 얘기인데요. 부끄럽지만 장례식에 참석했어요. 우리 친척들 중에는 제일 부자였어요. 장례식에 참석하고 이래저래 다 끝나고 그래서 식구들끼리 한 20여 명 되는데 서울에 있는 좋은 커피숍에 데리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런 데서 우리가 커피도 먹어보는구나. 이제 그러고 앉아 있는데 이 부자가 커피를 20명이니까 몇 잔 뽑아할게요? 당연히 20잔 뽑아야 되는데 7잔 뽑아오고 빈 컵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먹으면서 야, 이러니까 부자가 됐지. 그런 <laughs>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부자도 있어요. 반면에 부자이기는 하나, 재물이 많기는 하나, 그래서 많이 쓰기는 하나 전혀 그 쓰임이 멋있지 않은 경우 참 많이 있죠. 부자인데 진짜 떵떵거리며 재산이 많은 부자인데 카지노 도박으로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뉴스의 주인공이 되기도 합니다. 뇌물로 수십억, 수백억의 범죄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요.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부정하고 불법적인 곳에 거액을 쓰기도 하는 일들이 종종이 아니라 지금도 일어나고 있죠. 부자, 부요함. 자, 어떤 것이 참된 부요함일까요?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부요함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요, 진정한 부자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그 내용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찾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아멘. 어느 날 다짜고짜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오더니요, 질문한다는 거예요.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이 사람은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어요? 지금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헬라어로 디다스칼레라고 하는 이 선생님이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 랍비를 헬라어로 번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랍비라고 부른 거죠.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른 거예요. 그런데 내용이 재밌어요. 어떤 요청을 했느냐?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누게 하소서. 아마도 자신의 형과 재산 분쟁 중이었던 것 같아요. 분쟁의 내용의 중재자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느냐? 랍비라 불렀다는 거예요. 당시 유대사회에서는요, 랍비가 이런 분쟁 조정 역할을 해왔다는 것이죠. 유대사회에서 이런 가족 내 재산 분쟁과 또는 가까운 이웃과의 분쟁은 공적 기관을 찾아가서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런 랍비가 어느 정도 이 역할을 담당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을 랍비라 부르며 찾아왔던 것이고 예수님께 가족 내 재산 다툼의 분쟁의 중재를 요청한 것입니다. 내용인즉 아마도 형과 함께 부모로부터 유산을 물려받은 모양인데 그 분배 내용에 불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 불만일까? 내용으로 보면 형제가 둘인 것 같은데 둘이면 부모의 재산을 똑같이 반반 나누면 될 텐데 왜 불만이 되었을까요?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우리나라 법령에서는 이 재산 상속 비율을 어떻게 합니까? 먼저 유언이 우선하고요. 법정 상속이 있는 경우 그 비율을 어떻게 하냐면요, 직계 비속이든 직계 존속이든 간에 우리 상속 비율은요 똑같아요. 즉 장자든 차자든 똑같이 나눠준다는 거예요. 아들이든 딸이든 똑같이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첫째든 둘째든 똑같이 나누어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법정 상속의 비율이라는 거죠. 단 차이가 있어요. 누구한테만은 50%를 더 줘요. 누구한테 줄까요? 누구한테 더 줄까요? 배우자. 여러분, 첫째한테 잘할 필요 없어요. 장자한테 잘할 필요 없습니다. 아들버들 하지 마십시오. 누가 최고예요? 배우자가 최고예요. 부인 남편한테 잘하십시오. 따라합시다. 있을 때 잘하자. 없을 땐 더 잘하자. 배우자한테 잘하십시오. 근데 당시 유대사회 사회법에 의하면요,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똑같이 나눠주는데 법정 비율이 그렇다는 거예요. 유대사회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차등을 뒀다는 거예요. 어떻게 차등을 뒀느냐? 장자인 경우에는 차자보다 두 몫을 더 줬다는 거예요. 즉, 그러면 아들이 둘이 있다. 그럼 부모 재산을 어떻게 나누냐? 부모 재산을 3등분해요. 그래서 3분의 1은 차자에게, 3분의 2는 장자에게 줬다는 거예요. 4명이면, 자녀가 4명이면 어떻게 해요? 부모 재산을 5등분 하는 거죠. 그리고 차자 이하 나머지 형제에게는 5분의 1씩 주고 장자만 5분의 2를 줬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장자에게만 두 몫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랬을까? 왜 장자에게 두 몫 줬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또 우리 마음을 심쿵하게 합니다. 그 이유는요, 장자에게 두 몫을 준 이유는요, 부모 잘 섬기라고.
장자가 부모를 잘 모시라고 두 몫을 줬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사회적 재산 상속의 약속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은요, 예수님께 찾아온 이 사람은요, 이 약속이 약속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고 예수님께 중재를 요청했습니다. 자, 이런 요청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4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아멘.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로 세웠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한마디로 분쟁을 조정하는 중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사람의 중재자는 맞지만, 신학적 의미의 말씀의 중재자는 맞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재물의 중재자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런 중재 요청을 단호히 거절하시고 오히려 이 주제를 예수님이 정말 말씀하시기를 원하셨던 자신의 주제로 이끌어 가십니다. 즉, 재산 분쟁의 문제를 탐심으로 보시고 물질에 대한 가치에서 더 높은 가치의 주제로 이끌어 가셔요. 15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고. 이 예수님 화법이에요. 참 화법이 뛰어나신데, 어쨌든 재산 문제, 재물의 문제, 이건 탐심으로 치부하시고요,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더 높은 가치의 내용이 뭐냐? 생명의 가치라는 거죠. 물질의 가치보다는 생명의 가치가 더 중요하지 않느냐를 오히려 되묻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소유에 많고 적음에 있지 않느냐? 있지 않지 않느냐? 생명의 가치는 그런 것에는 없다는 거죠. 물질의 가치, 재물의 가치를 논할 것이 아니라 무엇을 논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더 높은 가치, 소중한 가치, 생명의 가치를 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주제에 대해서 비유를 들어 설명하셔요. 우리 함께 16절, 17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아멘. 예수님은요, 자연스럽게 재물의 가치보다 더 중요한 생명의 가치로 주제를 이어가시면서 한 예를 드셔요. 그 예는요, 우리가 잘 아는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어요. 이 부자에게는 고민이 있었답니다. 그 고민의 내용이 무엇이냐? 이 부자의 밭에 소출이 풍성한데 심중에 생각했다는 거예요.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고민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우리 성경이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이걸 번역을 하면요, 제대로 원어를 의미를 되새기면요, 속으로 깊이 생각했다고 하는데 한두 번 생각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골똘히 생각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이 표현은요, 이 부자에게는 고민이 됐다는 거예요. 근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행복한 고민이겠죠. 왜 고민이 되었느냐? 소출이 풍성해서 고민이 되었다는 거예요. 너무 많아서 쌓아둘 곳이 없어서 고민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평생이라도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런 고민을 부자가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내용도 자세히 살펴보면 재미있어요. 여러분 중에는 부자가 왜 이것 가지고 고민할까 하는 생각 하신 분 없으세요? 왜냐하면 소출이 풍성하면 좋고 행복한 것이죠. 추수를 했는데 가을 거지를 했는데 풍성했다는 거예요. 작년에 비해서 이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수확이 좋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것이 아닌가요? 그런데 왜 고민이 되죠? 이 부자는 고민이 되었어요. 왜요? 바로 이 수확을 쌓아둘 곳이 없어서 걱정되었다는 거예요. 아하, 목사님, 부자라고 했는데 그 많은 수확을 걷어둘 정도로 부자가 그 많은 수확을 쌓아둘 창고는 없었을까요? 이 부자는 좀 멍청한 부자였나요? 이런 고민이 안 드세요? 아니요, 곳간이 있었어요. 자, 봅시다. 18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아멘. 부자에게는요, 곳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곳간이 어떻다는 거예요? 작았다요. 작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헐고 다시 크게 지어야 될 상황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번 수확이 잘 됐어요. 수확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예년에 하던 대로 창고에 보관하려고 보니 보관이 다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창고를 헐고 다시 크게 새로 지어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그 정도라면 이 부자에게 무슨 큰 고민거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심중에 고민하고 고민하는 그런 근심거리가 되지는 않겠죠. 그 정도였다면 사실 또 지금에 있는 창고를 조금 넓히는 정도면 되었겠죠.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라 새로 헐고 다시 크게 지어야 했다는 것인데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 16절 말씀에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라는 이 말의 뜻에 담겨 있어요. 우리 말씀의 번역으로 보면 그냥 추수해서 수확한 곡식의 양이 많다는 정도로 해석이 되어지는데요. 원어 번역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소출이 풍성하다, 이 풍성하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원어의 뜻은요, 어떤 뜻이냐? 그 자체로 이미 풍성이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라는 뜻은요, 추수가 끝난 상태에서 결실이 많다는 것이 아니라 추수하기 직전이고, 그래서 추수를 하려고 이미 그 밭에 가보니 이미 열매가 너무 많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부자는 농작물을 아직 추수하기 전이었어요. 추수하기 직전이에요. 근데 수확하려고 보니까 너무나 많은 열매가 열렸다는 거예요. 우리 사과밭으로 따지면 사과밭에 사과나무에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다는 거예요. 너무나 크고 튼실한 사과들이 너무나 많이 열려서 가지가 찢어질 정도가 됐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노란 바구니로 네다섯 개밖에 안 나오겠지만 지금 10개, 20개 정도 나올 정도로 한 나무마다 그렇게 많이 나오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자는 진짜 고민이 된 것이죠. 아직 추수하기도 직전인데, 추수하지도 않았는데 추수하려고 보니 이미 그 밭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혔고, 그리고 그 열매를 수확해서 쌓아두어야 될 창고를 보니 그런데 이미 창고도 물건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19절 표현. 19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고 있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지 아니하리라 하되. 이 표현에서처럼 이미 부자의 창고에는요, 수확도 하기 전인데 이미 여러 해 것들, 여러 해 쓸 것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어디서 났겠어요? 그 전년도, 그 전전년도, 예전에 이미 쌓아둔 것으로 이미 창고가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자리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 부자의 고민은, 진짜 고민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이미 창고의 곳간은 여러 해 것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또 밭에는 추수할 열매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곳간을 조금 넓혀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무조건 헐고 다시 더 크게 곳간을 지어서 여러 해 쓸 물건을 쌓아둘 곳간이 아니라 여러 해 쌓아둘 물건으로 곳간을 확장해야 하는 그런 고민이 있었던 거죠. 한마디로 진짜 부자였어요. 여러 해 쓸 물건을 쌓아둘 곳간. 그런데 그 곳간이 부족해서 다시 헐고 더 큰 새 곳간을 지어야 하는 이 부자. 그러면서 이 부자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했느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 부자는요, 재물을 많이 쌓아두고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자, 즐거워하자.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물질의 가치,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고는요, 그 물질의 가치에서 무엇을 찾았느냐? 평안과 쉼과 안락의 내면의 가치를 추구했다는 거예요. 이런 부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20절 말씀이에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멘. 예수님은요, 다시 더 중요한 생명의 가치, 영혼의 가치를 말씀하셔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한마디로 이 부자가 재물을 통해 준비한 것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이 부자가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옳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자가 준비한 것이 무엇입니까? 곳간은 헐고 더 크게 짓고 곡식과 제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고, 그래서 여러 해 쓸 물건을 쌓아둘 곳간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부자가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했는데, 부자는 그렇게 그렇게 준비했는데 물질로 재물로 여러 해 쓸 물건으로 가득 찬 곳간으로, 더 큰 곳간으로 준비해 왔는데, 그런데 그 준비가 어떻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 준비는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 준비는 쓸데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부자의 준비가 잘못된 것일까요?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중요한 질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부유해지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정작 기도의 내용의 끝을 쫓아가 보면 뭡니까? 축복받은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지 않나요? 하는 일마다 다 성공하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올해도 사과 농사도 그 밭의 소출이 풍성해지기를 우리도 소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풍성한 수확을 잘 보관하기 위해 곳간을 넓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온 저장고 더 크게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확한 결실을 곳간에 더 크게 잘 모아둘 수 있도록 그렇게 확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뿐이겠습니까? 자녀의 앞날을 위해, 우리의 노년의 삶을 위해, 지금보다 더 나은 평안한 삶과 안락한 삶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서 우리의 인생의 곳간에 여러 해 쓸 물건이 가득하기를 우리도 바라고 노력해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주님이 말씀하셔요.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부자가 잘못되었다는 듯이, 잘못되었듯이 똑같이 생각하고 살아온 저와 여러분도 잘못되었다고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잘못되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그럼 왜 아닐까요? 왜 부자의 준비가 잘못된 것일까요? 한편으로 보면 이 부자 열심히 노력했을 거예요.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했을 겁니다. 재산을 모으고 재물을 모으고 땅을 사고 집을 사고 논과 밭을 사고 노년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쌓고 모으고 준비한 것, 불법적인 것이 아니라면 이것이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무엇이 잘못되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자가 했던 최선의 노력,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고 땀 흘려 노력해서 모아오고 준비한 것, 그것 잘못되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잘 하셨어요. 잘 준비하셨어요. 그것으로 말한다면요, 지금보다 더 열심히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보다 더 큰 곳간으로 더 많은 재산을 여러분 모으셔야 돼요. 많이 모으셔요. 많이 모아서 부자 되셔요. 눈치 보지 마시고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모으셔요. 이것이 잘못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 성경에 이것 잘못되었다고 얘기한 것 한 구절도 없어요. 부자의 곳간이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곳간이 부족하면 넓혀야 되고요, 더 크게 지어야 되고요, 더 땀 흘려서 더 값진 수확 잘 보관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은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재물의 가치, 물질의 가치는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재물의 가치로는요, 거기까지 기대하고 소망할 뿐이라는 거예요. 많은 재산과 재물, 많은 땅과 토지, 많은 아파트와 집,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재물의 가치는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부자가 잘못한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무엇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여러 해의 물건을 많이 쌓아둔 곳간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 영혼아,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여러분, 이 부자는요, 재물의 가치를 두고 거기서 뭘 소망했냐면요, 내면의 가치, 영생의 가치, 생명의 가치, 영혼의 가치를 찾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해 쓸 물건이 많이 쌓아둔 곳간, 집이 많고 땅이 많고 재물이 많고 통장에 잔고가 많은데 그것이 우리 영혼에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수만 평의 땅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겠습니까? 수십 채의 집이, 수천 평의 사과밭이 우리에게 과연 참된 평안과 안식을 줄 수 있겠습니까? 다르다는 거예요. 그것은 재물일 뿐이라는 거예요. 재산일 뿐이라는 거예요. 재물과 재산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딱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재산과 재물을 가지고 영혼의 가치를 얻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재물의 가치를 가지고 참된 평안과 쉼을 얻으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거 어리석다는 거예요. 재물은 재물일 뿐이에요. 재물을 통해 영혼의 양식과 참된 평안을 추구하는 것, 그게 잘못되고 어리석었다는 거예요. 재물은요, 재물의 가치만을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수만 평의 땅을 모아놓았으니 최소한 땅으로 인해 고통받는 일 없겠지요. 땅으로 인해 서름받는 일 없겠지요. 집이 여러 채 있으니 최소한 집 없는 서름 당하지 않겠지요. 은행의 통장에 돈이 많으니 공과금으로 마음 졸이거나 아이들 학원비로 가슴 아파하는 일 없겠지요. 부자로 소리 들으니 남들로부터 존경과 부러움도 받을 거예요. 부유함으로 그로 인한 사회적 지위로 부러움과 선망의 대상으로 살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딱 거기까지예요. 재물과 재산의 가치는 거기까지만 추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혼의 가치, 참된 평안과 쉼, 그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 생명의 가치는 더군다나 더 다른 문제가 아닐까요? 돈이 많다고 더 오래 살 수 있답니까? 땅이 많다고 천국이 보장됐답니까? 아파트가 많다고, 통장에 잔고가 많다고 하늘의 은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전혀 다른 가치라는 거예요. 같지 않다는 거예요. 재산과 물질의 가치를 추구했다면 그것만으로 만족하라는 거예요. 물질의 가치로 영생의 가치, 생명의 가치, 하늘의 가치를 살 수 있다고 어리석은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질로는, 재산으로는, 땅으로는, 은행의 통장의 잔고로는 딱 거기까지 세상의 가치만 살 수 있어요. 그것으로 하늘의 가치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질문이 됩니다. 하늘의 가치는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요? 마찬가지겠죠. 세상의 가치를 얻기 위해 우리가 노력했던 것처럼 하늘의 가치를 얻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대상을 달리해서 지금까지 세상의 가치를 위해 나 자신을 위해 재물을 쌓아왔다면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는 하늘의 가치를 위해, 하늘의 가치의 진정한 주인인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생명과 영혼의 주인인 하나님을 위하여 부요함을 쌓아야 되지 않겠느냐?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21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께 부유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를 쌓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 수천 평의 땅을 사듯이 하늘의 가치를 위해, 하늘을 위해, 영생과 영혼의 가치를 위해 여러분 투자하셔야 돼요. 노력하셔야 돼요. 땀 흘려 일하셔야 됩니다. 생명의 가치를 위해, 우리의 영혼의 가치를 위해 땀 흘려 노력하고 열심히 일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노력과 정성을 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세상의 가치를 위해 우리의 곳간을 넓혀왔던 것처럼 이제는 하늘의 가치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하늘의 곳간을 넓히십시오. 이 시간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질문할까요? 이건 저 스스로에게도 부끄러운 질문이 돼서 잘 못하는 질문인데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용기를 내서 여러분께 묻습니다. 제 말이라 생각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이라 듣고 저에게 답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답하시기 바랍니다. 묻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여러분의 하늘의 곳간의 크기는 얼마나 되십니까? 그 곳간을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계십니까? 이 답변 하나님께 자신 있게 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